안녕하세요, 바약사입니다. 자, 오늘은 원전 산행을 떠나고 있습니다. 멀리 <laughs> 그렇게 멀지는 않지만 해남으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 완도를 벗어나서 지금 현재 완도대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작년 제가 기록 영상을 보니까 작년 딱 오늘 이 산행지를 찾았더라고요. 근데 너무 일렀어요. 근데 특별히 갈만한 곳이 없어서 오늘 다시 여기를 찾아갑니다. 좀 가서 어떻게 또 자생지가 변했는지 변하고 있는지 한번 영상으로 이렇게 소개를 해 보겠습니다. 자, 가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산행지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직선으로 1시간 반을 걸어 올라가야 되거든요. 뭐 조금 올라가다 보면은 경사도가 80도까지 나옵니다. 왕복 3시간 걸리죠. 예, 최대한 빠르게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올라가서 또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보이십니까? 한 절반 정도 왔는데요. 이제 절벽입니다. 자, 앞산. 예. 가랑비가 내리고 있네요. 자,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땀이 너무 많이 나서 잠깐 앉았습니다. 바람도 잘 부는데, 예, 계속 이렇게 경사진 곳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땀이 많이 나요. 저 보십시오. 조금 더 쉬었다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밭자리 들어와서 찾아보고 있습니다. 시원하니 아주 좋습니다. 지금 거의 정상 부근에서 찾고 있어요. 자, 이런 애들은 거의 병반이죠? 병반. 네. 자, 보시면 병반입니다. 확실하게. 자, 병반. 예, 뒤집어 봐도 전혀 반이 없어요. 자, 올라가서 얘를 한번 볼게요. 얘도 역시 병은 들었어요. 이렇게 병은 들었어요. 그런데 자, 이렇게 보니까 양 사이드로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복륜처럼. 글쎄요, 복륜인지 어쩐지는 모르겠어요. 확실하게. 이제 보시면 복륜 가시 부족하죠. 어쨌든 없어요. 부정한다기보다도 약간 있나요? 오, 들어있는 것 같기도 해요. 뒤집어 보면 그래도 이렇게 무늬가 발현이 돼 있어요. 복륜 가시 살짝 보이는 것 같네요.
자, 전입장이 약간 그런 형태를 띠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복륜 맞네요. 복륜 같네. 자, 저는 처음에 이게 지금, 자, 구촉에서 이제 이렇게 병이 들어 있어서 이제 아닌 줄 알았는데, 병이 들어서 아닌 줄 알았는데, 이제, 자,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보면, 예, 여기 복륜 무늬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네, 예, 여기 뒤집어 봐도 그렇고요. 그렇죠. 네, 얘는 복륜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 뭡니까? 이 전진촉에서 확실하게, 예, 다 들었어요. 네, 좀 약하지만, 예, 오, 왕 벌브 하나 있고요. 근데 자, 오, 괜찮아요. 이렇게 그냥 제 육안으로 봤을 때는 살짝 좀 구분하기 힘들었는데, 이래서 좀 핸드폰이 좋아요. 확실히 복륜 가실이 있어요. 약하게 이렇게. 그렇죠. 네. 자, 이럴 때는 장갑을 끼고 보는 것이 조금 더 잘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예, 자, 지금 확실치가 않네요, 또. 어쨌든, 자, 이렇게 보면 확실히 복륜 가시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다시 한번, 자, 이렇게 이쪽 입장도, 자, 여기는 보이는 것 같아요, 확실하게. 자, 뒤집어 보면, 자, 좀 약해. 오, 제발. <laughs> 자, 끝에가 살짝 약하지만 어쨌든 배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신화가 있기 때문에. 자, 네. 자, 구촉에 떡잎을 보니까 들었네요. 들었어, 이렇게. 예. 어쨌든 무늬는 들었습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네. 자, 네, 네. 자, 이렇게 이 정도 되는 밭자리. 예. 제가 그때 이 넓은 산에서 대주들만 엄청 보러 다니고 정말 꽁딴 칠 때가 그냥 하루가 멀다고 꽁딴 치고 다닐 때였어요. 야, 그런데 이런 밭자리를 어떻게 해서 찾게 됐어요. 정말 힘들었죠. 말 그대로 며칠 동안 홍탕 치고 다니다가 이런 밭자리를 하나 만났죠. 정말 산에 들어오면 어쨌든 길도 잊어버릴 때도 있고 그렇거든요. 이 넓은 산에 들어오면. 그런데 이런 밭자리를 하나 찾을 때가 있었습니다. 자, 제가 사진도 첨부를 해볼 건데, 아주 지금 저번에도 제 영상에 소개했던 그 진짜 삐리리한 그런 춘란 세 촉, 네 촉. 근데 잎변도 많이 나오고 괜찮은 밭자리입니다. 일단은. 네. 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직 안 나왔을 것 같거든요. 어쨌든 그래도 한번 기대를 걸고 찾아보겠습니다. 자, 무늬종은 아닌데요. 이렇게, 예, 신화가 올라오고 있네요. 이렇게 1대째, 2대째인데 올라오고 있고, 이런 것들은 1대째죠. 1대. 뭐 작년 신화 같기도 하고, 이런 까닥지변, 예, 보십시오. 이런 거. 예. 근데 이런 것들 좀 잘 안 가지고 가게 됩니다. 이렇게 이런 것들도 있는데, 요거는 괜찮네요. 요거 좋아요. 아, 예, 예. 아주 지금 뭐 이 정도인데, 오, 예, 괜찮네요. 자, 좀 가까이 이제 많이 확대를 했습니다. 자, 이 정도. 오, 좋습니다. 아, 네. 이 정도는 훌륭합니다. 네. 계속 찾아볼게요. 역시 밭자리는 밭자리입니다. 자, 이렇게 조금만 올라오면 고라니가 다 뜯어 먹어버려요. 예. <laughs> 고라니 새끼가. 아, 신화가 이렇게 보이는데, 예, 별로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서 좋긴 하네요. 그래도. 자, 이런, 예, 고라니, 다 고라니 뜯어 먹어버리거든. 이거 여기도 있는데. 자, 글쎄요. 예, 확인 불가. 확인 불가. 자, 여기 하나가, 여기도 고라니죠? 고라니초. 아, 정말 다 뜯어 먹어버리니까 이게 이제, 아, 이게 신화가 하나 올라오는데 뭐라고 판별을 못 하겠네요. 이거. 이건, 아, 몇 개월 있다가 여기 산을 다시 찾아와야 되는데, 아, 참. 아, 이거는 무조건 병반입니다. 병반. 예, 병반. 자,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계속 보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확실히 병반입니다. 확실하게 병반. 네. 뭐 반이 들었는데 병이 들었다, 예, 그런 것도 아니에요. 무조건 병반입니다. 자, 자, 이 춘란을 보시면, 예, 무늬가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거를 제가 알기로는 이제 모자이크 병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모자이크처럼, 예, 생겼죠? 아니면 데미지 입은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그 옆에, 이런 춘란을 선호를 많이 하시던데 저는 의외로 이런 곳에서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가져가 보기는 하겠는데 잘 안 나와요. 자, 네. 자, 제가 좋아하는 한엽변 스타일, 예, 이런 애들도 보여주네요. 일단은. 자, 요런 애들. 자, 생강초계. 예, 좋습니다. 자, 정확하게 무늬종 나온 자리가 이 자리인데 아직 안 보입니다. 한 9월, 10월쯤에 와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산은, 예, 자주 찾기가 <laughs> 힘들어요. 네, 그래서 1년에 한 두어 번 정도 이렇게, 예, 찾는데, 이 밭자리만 있는 게 아니에요. 또, 저쪽에 한 군데 하고 또 저쪽에 한 군데 하고 한 두세 군데 더 있는데, 자, 좀 빠르게 이동해서 가야겠습니다. 이제 밭자리를 찾아놨기 때문에 좀 편하죠. 이제 거기까지 이제 빠르게 이동만 하면 되니까. 처음에는 이제 찾느라고 이제 며칠씩 걸렸지만 이제 하루 딱 돌면은 됩니다. 그러니까 1년에 이제 두 번 정도 들어오면 딱 맞더라고요. 자, 좀 빠르게 움직이겠습니다. 자, 이 표시가 무슨 표시일까요? 네, 생강근, 복륜 생강근 묻은 자리입니다, 여기가. 근데 이 영상을 보시고 환경도 생각하셔야죠. 이 나무가, 이게 지금 이게 나무, 이게 죽은 가지를 여기다 묶어놨는데 이걸 또 <laughs> 딴지를 거시더라고요. 아이고 참, 여기에다 묻어놨는데, 자, 살짝 볼까요? 아마 다 된 것 같아요. 그 생강근이 아직 안 올라와요. 예, 없어요, 없어. 자, 없습니다. 예, 없어요. 여기 딱 이 자리인데 없습니다. 아, 네. 이렇게 두 번째 밭자리를 들어왔는데 이렇게 딱 떨어지는 게 없어서 채란한 다음에 이렇게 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런 개체.
약간의 살짝 반이 있죠, 이 부분에. 예. 그리고 이제 잎장에 이렇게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은은하게 그러니까 들어가 있는 것들, 예, 이런 것들이 색화반이 될 수 있다. 색화가 필 수 있는 자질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얘는 끝에 이렇게 살짝 이게 지금 왜곡은 없어요. 이 정도 색감이 끝 부분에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제 색화를 꽃을 펴 보려고요. 예, 어우, 지금 뗀 자국이 없는데 1대, 2대, 3대에서 이렇게, 예, 있기 때문에, 예, 좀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춘란들을. 이 꽃물 이런 거는 제가 뭐 판매하거나 그런 거는 조금 그래요. 어쨌든 뭐 키우고 싶으신 분들이야 이제 연락을 해주시면 제가 이제 뭐 이렇게 하겠지만, 왜 그러냐면 최소 4, 5년을 이제 기다려야 되거든요. 얘네들은 같은 경우 꽃을 피우려고 그러면 한 지금 생강초 2대째니까 한 5년은 좋게 키워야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꽃물이라고 그래서 꽃물입니다 해서 이렇게 배양하실 분, 구매하실 분 그렇게 하면 제가 좀 양심적으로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자, 또 보여드릴게요. 이쪽 밭자리가 약간 그 밀린 서반, 예, 그런 밭자리인 것 같아요. 살짝 보면, 예, 약간의 이렇게 양쪽으로 복륜, 이런 상태에서도 복륜으로 터지는 경우 있었거든요. 자, 이런 경우인데, 자, 밀린 서반, 네, 정도로 이제 한 폭이 대주 한 폭이죠. 근데 이쪽은 안 보여요. 근데 사이드로 이제 색감이 보이죠. 그러니까 소멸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채란을 했습니다. 그리고 얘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지금, 네, 전입장에 걸쳐서 다 있습니다. 이런 무늬가. 자, 이 부분 부분 무늬 있는 부분이 좀 다릅니다. 여기 쪽 부분이 있고요. 자, 얘는 좀 이쪽에 초점이 살짝 이쪽에 살짝 부분이 보이는 것 같고, 이제 이쪽 잎장은 다 보이죠? 이렇게. 그 다음에 다른 포기에서도 보입니다. 이렇게, 예, 보이죠? 네, 그래서 확률이 좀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또 채란을 이렇게 했고요. 같은 밭, 같은 이 지역이에요. 이 지역, 딱 요 지역. 예. 또 여기도 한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예. 그렇죠. 이렇게. 근데 뒤집어 볼까요? 뒤집어 봐도 이렇게 보입니다. 선명하진 않아요. 근데 그래도 아, 예, 이렇게 보이죠. 네. 그래서 밭 자리를 밭 자리로 형성하고 있어서 조금 확률이 높아졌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 조금 바빠요. 조금 한 군데 더 들려야 되니까. 이렇게 차로 이동한 게 것이 아니고 이 산이 굉장히 큰 산이라서 제가 빠르게 또 그쪽 이동하겠습니다. 네. 네, 이쪽 밭자리는 뭐 같은 산인데도 네, 신화가 움직이는 게 안 보입니다. 자, 작년 생강촉이죠? 네, 안 보여요. 자, 요런 애들 정도. 오, 아마 까랑까랑해서 가져가신 분도 계실 거예요. 이 정도면. 네, 저는 다 놓고 갈 거거든요. 요런 애들도. 네. 아, 좀 보겠습니다. 움직이는 게 안 보여서. 네, 신화 움직인 게 안 보입니다. 네. 자, 이제 서서히 하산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해가 많이 넘어갔어요. 한 4시 반쯤 됐는데 산은 금방 어두워지죠. 여름이라도. <clears throat> 밭자리 한 군데가 더 있는데 너무 무리가 될 것 같아요. 잘못하면 또 길을 잊을 수도 있거든요. 저녁 이제 야간이 되면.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내려가는 데만 시간이 꽤 걸리기 때문에 이제 내려가면서 좀 보겠습니다. 이 밭자리에서는 제가 마음에 든 개체를 채란했어요. 근데 영상에는 소개를 안 했습니다. 이유는 너무 많이 보여드리기 때문에. 그런데 거의 환엽변에서 거의 완성된 그런 춘란을 채란했어요. 뭐 2대 1대 2대에서 뭐 광엽으로 또 환엽변에, 네, 광엽이면 1cm가 넘어가죠. 네, 춘란을 채란하고 내려갑니다. 거기가 밭자리여서 이제 생강촉도 있고 뭐 2대째 나온 것도 있고 해서 한 3개 채란했습니다. 자, 저는 다음 또 산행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렇게 또 춘란이 이쁘게 보이는데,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